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우리 그로스톨 코인을 좀 찍게 됐는데, 자, 1월 16일 약 한 2주 정도 있으면 이제 거래 지원이 되긴 하는데, 종료가 되긴 하는데, 자, 지금 마지막에 아마 상폐 빔을 좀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자, 자꾸 강도 체크들도 나오고 있어서 여러분들 도대체 언제쯤 진짜 상폐 빔일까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실 거예요. 자, 오늘 잘 보세요. 오늘은 딱 물려 계신 분들 정확히 제 영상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말씀드릴 건데, 당연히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좀 집중하시고, 오늘만큼 이렇게 영상 클릭한 자체 여러분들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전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판단 좀 잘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그로스톨 코인이 마지막 빔이 한번 나와 주려면 여러분들 기본적인 조건이 뭐가 있어야죠? 조건이 매수세라는 게 팡 들어와야 돼. 이런 강도 체크 말고요. 근데 이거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요. 재단 측에서 직접 시동이란 걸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한번 올라탈 수 있는 단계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말도 안 되는 거짓 막 매스컴을 뿌릴 거예요. 뭐 해외 거래소로 옮기네 마네 어쩌고저쩌고. 자, 거기에 또다시 속아서 올라타요. 이거 누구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우리 아닙니까? 상폐비용 먹으려고. 잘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고점에 물량 그대로 떠넘기고 그대로 끝냅니다. 여러분들. 자, 해외 거래소 넘기고 말고 여러분들 그거 플랜 2를 짜지 마세요. 여러분들 애초부터. 자, 잘 보세요. 자, 얘네들이 나간다면은 요전조 선에 나간다고 칠 거 아니야. 여기를 머리라고 칭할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언제 나오고 싶어요? 당연히 더 위에서 나오고 싶겠지만 내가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 이 상황 속에서. 자, 말도 안 되는 거고. 자, 아래에서 어깨 부분에만 나가도 여러분들 감사한 겁니다. 자, 그러려면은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과 동시에 오차를 좀 제대로 계산해서 도대체 간의 그로스톨 코인의 어깨 금액이 도대체 얼마였냐, 이것을 발생시키는 게 현재 상황에서는요 가장 중요한 일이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 근데 잘 보세요. 제가 분명히 시동이란 게 걸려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서 또 말도 안 되는 매스컴들이 도배가 돼야 된다고. 근데 이미 이거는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관련 보도 자료까지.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일정 자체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자, 최소한 오늘 영상 클릭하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도 정말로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이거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 어깨 금액의 매도 타점을 그 어떤 조건도 없이 그냥 무료로 공유를 오늘 해드릴 거예요. 상황이 상황인 만큼 그냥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제가 다만 좀 걸리는 게 뭐냐면, 제가 저번에 또 다른 거 방송하다가 뭐 만 얼마 정도 매도 한번 해보세요 이런 수치를 말했다가 유튜브 측에 제재가 한번 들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나 진짜 나가야 될 상황이야, 나 너무 간절한 상황이라고 하신 분들은, 자, 여러분들이 포기하지 않으시면 방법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선택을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대신에 조건 딱 그로스톨 코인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은 일절 배제. 왜냐면 이분들 일정이 실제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제가 한 분 한 분 안 놓치고 답변해드리려고 저도 최대한 노력을 다 해볼 거예요. 이번에. 당연히 무료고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영상 보시는 대로 아래 번호로 그로스톨 코인이니까 그라고 앞글자 딱 하나만 보내놓으세요. 뭐 다 적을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자, 그럼 제가 확인되는 대로 매도 타점만 딱 보내드릴 겁니다. 저랑 이랬네 저랬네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거 받으시면 뭐를 하냐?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요. 바로 매도 예약을 하세요. 매도 예약을. 이게 여러분들이 할 일입니다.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리 꺾을 거기 때문에 뭐 눈으로 보면서 직접 거래하겠다? 안 나가겠다는 거지. 나는 그냥 여기서 안 나갈래. 자, 여러분들 잘 보세요. 정수리 안 되고요. 그렇다고 밑에서 강도 체크 항상 나오는 이런 강도 체크에 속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 속아가지고 손절 치는 경우들 없었으면 좋겠어. 자, 이 산출 기준이 뭐냐면은 잘 보세요. 무조건 뚫고 지나가야만 되는 관통 구간의 딱 중심에다가 저희가 매도 예약을 딱 걸어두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해하셨나요? 관통 구간의 중심의 매도 예약. 제가 금액을 말을 못해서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은 이 금액보다 그냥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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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 실제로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높구나라고 생각하실 거야. 자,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렸는데 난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 여러분들 돈. 자, 여러분들 너무 안타까운 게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보면서 와, 나도 그냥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 매도 예약이라도. 근데 매도 예약이 어려운 일인가요? 막 돈 일이고. 여러분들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리에 거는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영상 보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 자, 전 충분히 상패전 기회를 드린 것 같고요. 방법까지 다 마련을 해드렸습니다. 추가적으로 나 번호 외우기가 좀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 보세요. 지금 댓글 보시면 해결책 있어요. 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거 모든 건 다 해드린 것 같고 정리해드릴게요. 자, 그로스톨코인 마지막 나갈 수 있는 타점 정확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이 금액 매도 예약을 하세요. 여러분들 다른 계획이 없다라면은 그냥 가만히 있지 마시고 매도 예약을 하시라고. 자, 이렇게 하신 분들은 단연컨대 큰 손해 없이 나오실 거예요. 그로스톨에서. 근데 앞으로 여러 종목의 특징이 있는 애들을 좀 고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어떤 기준으로 얘를 고른지 모르겠지만 제가 말 나온 김에 어떤 걸 필수적으로 체크를 해야 되는지, 그렇다면 그로스톨은 거기에 포함이 되었었는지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이 최소한 이것만 알아도 상위 한 10% 안에 들어온 거야. 정말로 10% 안에 들어온 건데 이 차트 분석이란 게 말이 어렵지 실제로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진짜 별거 없어. 자, 안 어려우니까 여러분들 좀 눈으로만 봐도 이해될 거예요. 자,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해요. 저도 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데 우리가 보통 쓰는 이평선 있죠. 이동평균선. 자, 이걸 흔히 이평선이라고 해요. 이평선. 자, 근데 그거는 그냥 가격의 추세를 단순히 보여주는 것뿐이야. 의미가 없어요. 자, 그냥 어렵게 차트 분석을 하는 느낌을 주려고 굳이 굳이 풀어서 설명하는 게 이평선인 거고, 지금까지 말한 재단이나 세력도 흐름을 보려면 여러분들 V앱을 쓰는 게 맞아요. 자, 이걸 쓰는 게 진짜 맞아. 자, 이거 알면 세력들이 어디에서 진짜로 돈을 넣고 어디서 움직이는지를 딱 한눈에 알 수 있는 딱 그 지표인데, 이 차트는 제가 못 속이거든요. 차트는 여러분들 절대 못 속입니다. 자, 이게 결론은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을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돈이 움직이는 흐름, 가격이 아니고요. 자, 여러분은 그냥 이 선만 따라서 최소한 따라가면은 최소 반전은 성공입니다. 자, 이 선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아는 사람 진짜 많이 없더라고. 자, 제가 쓰는 프로그램인데 어차피 무료니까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이건. 자, 이게 다른 게 뭐냐면은 자, 이런 식으로 선이 딱 바뀌면서 바로 표시가 돼요. 선이 바뀌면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걸 기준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많아요. 가시성도 너무 좋고. 여러분이 최소한 이거 딱 하나만 알아도 지금 같은 상황은 절대 안 옵니다. 이 선만 여러분들이 잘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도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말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항상 매수는 진짜 선수야, 선수. <laughs> 사는 건 진짜 잘하는데 매도에서 진짜 못해요, 매도를. 자, 이해는 하는데 이제 사람이 욕심이 껴드니까 그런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기준을 잡기 좀 힘들 건데 나도 나를 못 믿겠다. 나도 나를 못 믿겠어 하시면 그냥 따라하면 됩니다. 자, 그냥 미리 설정을 해버리는 건데 잘 보세요. 지금부터 공식이에요. 공식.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1%라고 칠게. 손절 라인을. 이걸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을 몇으로? 플러스 3%로 했다고 칩시다. 자, 익절선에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으셔야 돼. 여러분들 익절도 습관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래도 자, 이제 안전빵을 해놨죠. 그러면 나머지 반은 쭉 들고 가는 거야, 일단은. 자, 그러면서 색이 딱 바뀌는 순간에 그때 상단부에서 딱 정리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단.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행여나 떨어져도 이미 우리가 반절 익절을 해놨잖아, 여러분들. 여러분 이걸 못해가지고 다시 항상 그 기회에서 내려갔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걸 선으로 본다고, 이제는. 여러분들 진짜로 말씀드린 건데 제가 말하는 차트 지금 분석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이제 누구나 쓸 수 있는 프로그램 그냥 알려드린 거니까. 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손해볼 수 있을 수가 없어. 손해볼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머릿속에 여러분들이 한 방에 가야겠다 이 생각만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투기하지 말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죠, 여러분들. Step by step으로 좀 끈질기게 오래 안전하게 롱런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서 시드를 굴려가는 게 맞는 거지, 뭐 하루아침에 팡 된다? 자, 그게 아예 잘못된 생각. 아시겠죠? 자, 제가 보여드린 이런 차트 세팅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세팅법이나 이런 상법 궁금하시면은 제가 당연히 그냥 알려드린 거예요. 저 돈 받고 하는 방송 아닙니다. 자, 영상 보시는 대로 자, 이 차트 부분이 난 궁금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저요라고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아래 번호 남겨주세요. 자, 확인되는 대로 제가 피드백 드릴 거고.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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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3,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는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